황도야, 보물창고 갈 건데 거기 안 갈 거야. 보물창고 한번 오랜만에 한번 가봅니다. 여기도 앞마당이거든요. 홈통 끝부분인데 해안 쓰레기하고 각종 어구가 다 이쪽으로 몰려드는 곳이에요. 어우, 파도가 얼마나 셌으면 디딤발이 이렇게 밀려났어. 이게 어, 이렇게 가려진 곳인데. 이리 와, 황도 이리 와, 이리 와. 야, 저 또 못 오는 척 하는 거 봐. 근데 내가 어떻게 도와주니? 스스로 와야지. 아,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뭐가 들어왔을지. 여기 오면 뭐든 들고 가거든요. 어? 물통일세? 물통. 음, 물통으로 썼던 거구나. 물통은 필요 없는데 주전자가 있어서 일단은 모르니까 나중에 기름통으로 쓸지도 모르니까, 아, 기름통 하면 되겠다. 네, 기름통. 넌 일단은 이쪽에 있어. 그래, 기름통. 기름통 할 수 있으면 되겠다. 어? 황도 어딨어? 오, 황도군. 황도야, 이리와. 와, 머리 썼어. 이야, 이리와, 황도. 이리와. 오, 거긴 직벽이다. 거기는 못 내려온다. 이야, 대단한데. 그 옆으로 가면 되지. 어허, 장화 이백칠십. 장화 너무 많은데. 장화 삼십 켤레도 넘어. 와, 돌이 쪼개졌어? 파도가 얼마나 셌으면. 이거 뭐 중국제 제품들이 거의 중국제 제품들이 많습니다. 일본 것도 있고 다국적입니다. 쓰레기들이. 이 서해안에 어떻게 그 다국적 쓰레기들이 몰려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쓸만한 물건들이 안 보이네. 땔감도 안 보여. 어떻게? 물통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저 위에까지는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저 위에는 차곡차곡 쌓여 있는 거라 밑에만 한번 보면 되거든요. 아, 아깝다. 살림도가 다 부서졌네. 없다. 오늘은 별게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가져갈 만한 게 없는걸. 어째 나무도 없어. 나무도 안 보여. 아유, 이건 칼을 갖고 왔어야 돼. 아, 땔감 하나 확보. 우, 아유, 터진 걸세. 뭔지 아십니까? 소화기까지. 아유, 써먹었어요. 터졌어. 아, 저걸로 뭐 사용할 수가 있는 게 있나? 소화기로? 부위만, 아, 땔감 확보. 한 끼 땔감 됐다. 완성. 어떻습니까? 큰 땔감. 이걸로 오늘 수확 끝입니다. 아이, 수확이 별로 안 좋네. 아, 의리 없게 황도는 갔구만. 잠자리 때 보이시죠? 제가 굉장히 많다고 얘기했는데 해안가에도 이렇게 많은데 저에 더 많거든요. 황도의 잠자리. 저 노란 꽃 이쁘네. 저 나리꽃이라고 그러죠.
저것도 한번 몇 개는 갖다가 심어둬야 되겠네, 집 앞에. 음. 황도의 소식이었습니다.